여러분, 한가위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보내셨나요? 9월의 마지막 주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에브리무브에서 부원들을 모집합니다. 멋진 worship 댄스와 skit 드라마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온몸으로 하나님의 찬양할 지체들을 모집 중입니다. 관심 있는 지체들은 전준민 형제님께 문의해 주세요. 청년부에서는 건강한 이성과의 만남과 성경적인 가정을 세우기 위해 섬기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청년가정학교가 10월 5일부터 매주 화요일 저녁 7시에 있습니다. 관심 있는 지체들은 교육자님께 문의해 주세요. 다음 주 주일에 있을 세례식의 신청을 이번 주 목요일까지 받습니다. 신청은 1층 사무실에서 해주시고 세례교육은 바로 전날 토요일 오후 2시에 있으니 세례 받으실 분들은 꼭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문화카페 프라미스가 본당역 교육관 1층으로 이전하여 새롭게 단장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공간으로 거듭날 프라미스를 기대해 주시고 현재 프라미스는 사용할 수 없다고 하니 참고해 주세요. 고정된 모임 외의 기도회나 소그룹 모임은 사무실로 장소 사용 신청서를 제출하시고 확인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당회가 오늘 오후 5시 사회교육관 2층에서 있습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캄보디아 초원에서 주관하는 교회 연합예배로 드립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83주째 계속됩니다. 명절 증후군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 단계, 그건 바로 말씀에 집중해서 성령 충만해지는 거 아닐까요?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